김종현은 예명인 종현으로 알려진 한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 그는 재능 있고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 팬뿐만 아니라 업계 동료들에게도 이상적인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광 뒤에서 종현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스트레스가 많은 산업에서 경험한 깊은 외로움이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항상 무대 위의 스타였음에도 불구하고 김종현은 아무도 볼 수 없는 심리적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종현은 매우 예민하고 취약한 사람으로서 종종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꿈꾸는 성공에도 불구하고 일과 삶에서 오는 압박감과 팬들의 높은 기대 때문에 그는 숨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종현의 인생은 역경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의 연속이기도 하지만 마음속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고통스러운 여정이기도 합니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자신의 기대 사이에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외로움을 너무 커서 견딜 수 없을 때까지 공개적으로 털어놓은 적이 없었다. 종현의 예민한 마음과 재능은 그를 가요계에서 대체 불가능한 스타로 만들었지만 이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의 원천이기도 했다. 그의 영혼을 외로움과 피로가 차지한 인생이었다. 그는 자신의 가장 깊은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결코 찾을 수 없었고 그 슬픔은 평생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김종현은 천구백구십 년 사월 팔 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는 이천팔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보이그룹 샤이니에 합류하여 곧 그룹의 메인 보컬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종현은 샤이니에 합류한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그룹의 성공을 위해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샤이니의 앨범은 항상 팬들에게 호평을 받았고 이 그룹은 한국과 해외에서 최고의 보이밴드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종현은 특별한 목소리를 가진 재능 있는 가수로 케이팝에서 최고의 보컬 중 하나로 여겨진다. 그의 음악적 경력은 샤이니에만 국한되지 않고 솔로 프로젝트와 작곡가로서의 역할도 확대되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다른 아티스트들을 위해 많은 노래를 작곡했는데 그 중에는 데자부, 일상의 끝, 외로운과 같은 히트곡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빛나는 경력과 부인할 수 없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종현은 많은 실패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가장 큰 실패 중 하나는 대중과 매니지먼트 회사의 높아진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을 때였다. 그는 팬들을 기쁘게 하고 완벽한 스타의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직장과 바쁜 일정으로 인한 압박감 때문에 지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종현은 여러 번 버림받은 기분을 느꼈고 겉으로는 여전히 유명한 아이돌이었지만 피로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김종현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창작 예술가이며 삶에 대한 깊은 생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경력에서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그의 놀라운 노력 중 하나는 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피곤하고 지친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작곡을 하고 자신의 경력에 기여했습니다. 그는 음악이 슬픔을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나친 헌신으로 인해 종현은 정신적 피해라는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력에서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기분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노래하고 공연을 해야 했던 시간들, 지친 연습 시간, 회사와 동료, 팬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고 느꼈던 시간들은 조용한 순간에 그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김종현은 훌륭한 경력을 쌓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이해받고 진정으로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는 무대에 서서 수천 명의 청중 앞에서 노래를 부르더라도 때로는 외로움을 느낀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명예에 대한 압박감이 때때로 그의 삶을 장악하기도 했습니다. 종현은 이러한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지만 항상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종현은 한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재능 있는 가수, 음악가, 작곡가 중 한 명이다. 그의 경력은 뛰어난 성공의 연속이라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해온 업적입니다. 김종현은 샤이니에 합류한 이후 가수로서 활동했을 뿐만 아니라 그룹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샤이니는 금세 한국과 해외에서 최고의 보이밴드 중 하나로 성장했고 종현은 이러한 성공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였습니다. 그는 재능 있는 보컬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능력, 팬들과의 소통 능력, 그룹 멤버들과의 훌륭한 하모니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종현은 샤이니 멤버로 다수의 권위 있는 음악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그룹의 인기곡인 루시퍼, 셜록, View, 링딩동 등은 모두 큰 히트를 기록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았습니다. 이는 음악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그의 뛰어난 재능을 보여줍니다.
종현은 항상 모든 음악 제품에서 완벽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으며 국제음악 산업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립하는 동시에 그룹의 스타일을 발전시키고 개선할 방법을 늘 모색했습니다. 샤이니에서의 성공 외에도 김종현은 재능 있는 음악가이기도 하다. 그는 항상 심오하고 매우 개인적인 음악 작품을 작곡하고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에게 노래를 작곡하는 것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종현의 노래는 항상 진솔함과 진실된 감정으로 특징 지어지는데 때로는 그가 성장하면서 겪었던 부정적인 감정도 담겨 있습니다. 종현의 데뷔 솔로 앨범 She Is 이천십오는 평단과 팬들에게 호평을 받았다. 이 앨범은 로맨틱한 발라드와 알앤비, 팝, 댄스 등 다양한 장르를 섞은 종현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She Is는 종현의 뛰어난 작곡 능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종현이 그룹 샤이니에 의지하지 않고도 자신만의 음악적 경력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곡이다. 또한 종현은 솔로로 활동하는 동안에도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들을 위해 많은 노래를 작곡하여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Better Off, Love, 이시프에라엘라 등 샤이니의 많은 히트곡의 메인 작곡가입니다. 종현의 모든 노래는 가사부터 멜로디까지 꼼꼼하게 만들어졌으며 그의 완벽주의와 음악에 대한 강렬한 열정을 보여준다. 종현은 개인적인 성공 외에도 에스엠 더 발라드라는 서브그룹에 참여하여 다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아티스트들과 함께 감미로운 발라드를 선보였습니다. 에스엠 더 발라드는 감성적인 러브 발라드를 선보이는 프로젝트로 종현은 이 프로젝트에서 훌륭한 활약을 펼쳤다. Miss You와 Hard Times와 같은 노래들은 종현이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이를 통해 대중은 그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존경하게 되었다. 종현은 점차 한국 음악 산업에서 자신의 이름과 입지를 확고히 해왔습니다. 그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마음속 가장 깊은 감정을 공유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현은 큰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노력하고 음악에서 새로운 도전과 자기 표현의 방식을 모색합니다. 김종현은 가장 유명한 케이팝 아티스트 중 한 명이지만 그의 연애사는 대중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많은 스타들과는 달리 종현은 매우 사적인 편이며 특히 사랑에 관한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선 거의 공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의 그의 발언과 행동을 통해 우리는 사랑과 결혼이 항상 그의 삶에서 중요한 주제였으며 때로는 큰 슬픔으로 여겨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현이 공유한 말 중 하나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로움을 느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유명 스타로서 항상 팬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지만 이는 그의 사생활에서 진정한 동반자가 없는 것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종현에게 사랑은 아주 먼 곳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바쁜 일정과 직장 관계 속에서는 찾기 힘든 것처럼 느껴졌다. 종현은 진실한 사랑과 자신의 내면을 공유할 파트너를 원한다는 바람을 표현했지만 그의 직업과 가족, 회사, 그룹에 대한 책임 때문에 개인적인 사랑은 항상 마음 한 구석에 숨겨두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외로움을 느끼고 때로는 깊은 슬픔을 느끼기도 합니다. 종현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지만 자신의 생각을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항상 부족하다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삶 속의 사랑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았습니다. 덧없는 관계는 그의 외로움을 잠시 잊게 해줄 뿐 그의 영혼의 공허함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종현이 결혼이나 장기간의 연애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한 적은 없지만 그가 결혼에 대해 많이 생각해온 주제라는 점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많은 팬들은 언젠가 종현이 자신의 삶을 공유할 실제 인생의 파트너를 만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종현은 결혼 사실을 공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감정적 요구가 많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쉽게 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가장 유명한 케이팝 아티스트 중 한 명인 김종현은 음악적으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오랜 세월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온 덕분에 상당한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삶과 재산에 대해 많은 것을 밝히지 않았지만 프로그램과 인터뷰, 언론의 추측을 통해 종현이 충만하고 사치스러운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종현은 활동하는 동안 많은 재산을 축적했고 고급 아파트도 소유했습니다. 그는 종종 자신의 여행과 현대식 주택에서 있었던 가족 및 친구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합니다. 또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는 한국에서 가장 비싸고 유명한 지역 중 하나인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아파트는 넓을 뿐만 아니라 고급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종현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얼마나 큰 성공을, 얼마나 큰 성공을,